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꽃 원피스에 맞는 덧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가벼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선을 주지 않고 동그랗게 올라갔어요. 동그랗게 덧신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왕폼을 하나 달 거예요. 깜찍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색깔 램스울 2합짜리 실 준비를 해주시고요. 코바늘 레이스용 0호 1.75mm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왕폼을 달 거예요. 이렇게 만들어도 그냥 신으셔도 됩니다. 이런 식 이렇게 신발을 신고 이렇게 달 거예요. <laughs> 귀엽죠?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사슬 10개 들어갈게요. 그 다음 기둥사슬 2개에 긴뜨기 들어갈 겁니다. 첫 번째 코 사슬 세 번째가 되겠죠? 첫 번째 코에 긴뜨기 2개 들어갈 거예요. 참고로 저는 기둥사슬은 코로 세지 않습니다. 헷갈리지 마시고 기둥사슬 코로 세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8번 들어갑니다. 마지막 코에 긴뜨기 6개 들어갈 거예요. 한 코에 6개 넣어주세요. 한 코에 6개가 들어가면서 방향이 바뀌었어요. 그쵸? 돌아갔죠? 이렇게 슉 돌아갔어요. 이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에, 사슬 반대쪽에 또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8번 들어가시면 돼요.
그 다음에 첫 코로 다시 왔죠? 이 첫 코에 2개를 더 넣어줍니다. 그럼 총 4개가 들어간 겁니다. 기둥사슬 빼고요. 총 4개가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긴뜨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네, 그 다음 사슬 2개, 이번에는 긴뜨기를 한 코에 2개 넣어줍니다. 두 번째 코에도 2개 들어갈게요. 그 다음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8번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코에 2개씩 한길 긴뜨기를 넣어줄 겁니다. 한길 긴뜨기예요. 한 코에 2개씩 한길 긴뜨기를 6번 해주세요. 그 다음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, 아니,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8번 해주시면 됩니다. 긴뜨기예요. 자, 두 코에 긴뜨기를 한 코에 2개씩 2번 해주시면 됩니다. 첫 코에 빼뜨기, 사슬 2개 올려주시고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에 한 코에 2개, 한 개, 2개, 한 개, 2개 해줍니다. 세 번째에도 하나 넣어주시고 네 번째에 2개.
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8번 들어갑니다. 지금 보시면 밑바닥이 여기 양쪽 끝에 4개 들어가고 6개 들어간 곳에서만 늘려주고 있죠. 이 가운데서는 한 코에 하나씩 8번 똑같습니다. 요 양쪽에서만 늘려주고 있어요. 만약에 이제 신발을 만드실 때 요 가운데를 늘리거나 줄이셔서 길이를 조절하시면 됩니다. 사슬 맨 처음에 사슬을 만들 때 요 길이를 조절하셔가지고 길이를 조정하시면 되고, 양쪽 끝에서만 이렇게 둥글게 해주시면 웬만한 밑바닥은 다 만드실 수 있어요. 어디까지 했죠? <laughs> 네, 여기 한 코 하나씩 8번 쭉 가주세요. 하나, 둘. 그 다음에 하나, 둘을 3번 반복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 다음 대칭으로 들어갑니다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예요. 한 코에 2개 넣고 하나 들어가고 2개 넣고 하나, 2개, 하나. 자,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8번 들어갑니다. 그 다음은 요 뒤쪽 여기와 대칭이어야겠죠? 둘, 하나, 둘, 하나입니다. 2개 들어가고 하나 들어가고 2개 들어가고 하나. 네, 첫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. 밑바닥은 됐습니다. 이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둘러주세요. 이랑뜨기나 뒤걸어뜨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둥글게 올라갈 겁니다. 원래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똑같이 이렇게 하면은 둥글게 올라갑니다.
총 지금 46코니까 46번 짧은뜨기 쭉 해주시면 돼요. 네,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14번 해줍니다. 이제 앞쪽을 조금씩 줄여줄 거예요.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14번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긴뜨기 줄이기입니다. 두 코를 긴뜨기로 모아 떠주세요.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두 코를 모아 떠줍니다. 미완성 한길 긴뜨기로 두 코를 잡은 다음에 한꺼번에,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나, 요거를 3번 더 해주세요. 지금 한 번 했죠? 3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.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모아 떠주고 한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, 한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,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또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긴뜨기 한 번, 긴뜨기 모아뜨기. 그 다음에 짧은뜨기입니다. 짧은뜨기를 12번 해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. 첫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, 자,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39코가 됐을 거예요. 한 코에 하나씩 39번 해주세요.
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2개 올려줍니다. 긴뜨기 해줄 거예요. 긴뜨기로 두 코를 모아 떠줍니다. 그 다음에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10번 해줍니다. 네, 짧은뜨기 10번 하셨으면 짧은뜨기로 두 코 모아 떠주세요. 한 번 더 짧은뜨기로 두 코 모아 떠주고 이번엔 긴뜨기로 두 코를 모아 떠줍니다. 두 번 더 할게요. 두 코 긴뜨기로 두 코를 모아 떠주고 한 번 더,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두 코 모아 떠주세요. 한 번 더. 자, 이번엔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9번 합니다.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. 네, 끝났죠? 첫 코에 빼뜨기. 됐습니다. 네, 끝났습니다. 실 잘라주시고 실 정리해주세요. 자, 이제는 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기계가 없어도 상관없어요. 자, 일단 묶을 실, 바느질할 실 길이 정도를 남겨주시고 살짝 빼주신 다음에 손으로 할 겁니다. 네, 2합으로 해도 되고 이제 4합이면 그만큼 좀 덜 돌려도 되겠죠? 이렇게 하는데 저 한 80번 정도 돌린 것 같아요. 네, 되게 빵빵하게 됐어요. 뽀송뽀송 빵빵하게 폼이 됐습니다. 이거는 한 80번 정도 돌렸어요. 근데 이제 4합이나 6합으로 하시게 되면 덜 돌려도 되겠죠? 덜. 자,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돌리시는데 너무 세게, 아니, 이게 손을 이렇게 바깥으로 조금 힘을 주세요. 살짝. 안 그러면 피가 안 통합니다. <laughs> 살짝 이렇게 바깥으로 힘을 주면서 돌려주세요. 너무 그냥 돌렸다가는 피가 안 통합니다. 이렇게 슉슉슉슉슉슉슉슉 돌려주세요.
네, 잘 돌리셨으면 요거를 쫙 끊어주시고 살살살살 뺍니다. 뺀 다음에 요거로 가운데를 돌려서 묶어주시면 되는데 램스울로 하시는 분들 조심하세요. 끊어질 수가 있어요. 네, 끊어지면 뭐 다시 연결하면 되긴 하지만 너무 세게 살살살 잘 조절하셔야 돼요. 그렇다고 너무 살살하면 다 빠지니까 잘 조절하셔서 세지 않게 한 다음에 여기를 갈라줍니다. 이 실은 안 잘리게끔 잘 잡고 계세요. 만약 잘리면은 뭐 다시 연결해서 해도 되니까 괜찮습니다만, 네, <laughs> 최대한 안 잘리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. 동그랗게. 이게 지금 지름이 한 2.5, 2cm, 2.3cm, 예, 지름이 한 2.3cm 정도 돼요. 그리고 요거는 2.5 정도 됩니다. 2.5, 3cm, 2.5가 넘네요. 네. 요거는 한 2.5가 넘고 2.5에서 3cm 정도 되고요. 요거는 2cm인가요? 2.3? 네, 정도 돼요. 이 크기 이쁜 것 같아요. 이 크기 정도. 네. 여러분이 원하시는 크기 하셔도 되고 더 작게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거를 잘 다듬어 줍니다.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고 네, 크기가 똑같나요, 이제? 네, 이거를 그냥 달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달아주시면 돼요. 네, 다 만들었죠? 두 짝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달아주시면 두 개가 완성이 됩니다. 네, 하나 더 달아주세요. 하나 더 신발을 만들어서 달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네, 폼폼 신발 두 짝 다 완성하셨으면 신겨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됐나요? 네, 완성됐습니다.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